안녕하세요, 포토그래퍼 넬입니다. 요즘에 날씨가 정말 너무 추운 것 같습니다. 대설특보도 자주 어, 예보가 되고요. 무엇보다 이제 대한이 이제 곧 지났죠. 이제 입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는 날씨가 상대적으로 따뜻함이 느껴져서 어, 마음이 좀 푸근합니다. 오늘은 표준 광각 단렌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이십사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 DGdN Contemporary 어, 렌즈입니다. Contemporary 라인업으로 나왔지만 그 안에서도 i 시리즈라고 별도로 분류가 됩니다. 현재 i 시리즈가 어, 총 네 개가 나왔죠. 오늘 소개하는 이십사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 이 렌즈가 있고요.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이 렌즈는 제가 전에 리뷰를 했었죠. 그리고 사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, 그리고 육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이렇게 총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i 시리즈에 대해서는요, 기존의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 리뷰를 통해서 제가, 어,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만약에 i 시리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쪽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. 위쪽에 가시면은, 어, i 시리즈에 대해서도 충분히, 어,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미러리스 카메라의 바디의 성능과 그리고 센서의 기술 이런 것들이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무엇보다 이러한 그 바디 제조사들에 발맞춰서 각 렌즈 제조사들 또한 이 바디의 고성능의 매칭률을 높이기 위해서 렌즈를 굉장히 고성능으로 만들게 됩니다. 고성능이라는, 어, 렌즈는 결국 한편으로 예를 들자면 밝고 빠른 조리개를 가진 렌즈를 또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밝고 빠른 조리개를 가진 렌즈들이 물론 화질도 좋고 그리고 광역 확보 이런 것들이 유리하기 때문에 뭐 저조도 환경이나 뭐 다양한 뭐 열악한 환경에서도, 어, 매끈한 품질의 이미지를, 어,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높은 가격과 그리고 부피, 중량 이런 것들에 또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 시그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갈증을 느꼈고요. i 시리즈를 출시했는데요. i 시리즈의 대표적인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매우 컴팩트하고요. 거기에 높은 광학 성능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겸비한 렌즈가 바로 i 시리즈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. 이 렌즈 같은 경우는요, 이십사 밀리미터라는 표준 광각 단렌즈이기 때문에, 어, 실제 야외에서 포토그래퍼가 눈앞에 펼쳐진 풍경들을 별도의 왜곡 없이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. 무엇보다 실내에서는 십 점 팔 센티미터라는 굉장히 짧은 최단 촬영거리를 통해서 작은 소품들도 굉장히 예쁘고 크게 담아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중량이 무려 이백삼십 그램 밖에 되지 않습니다. 굉장히 가볍죠. 소니의 알파 세븐이나 그리고 소니 알파 나인, 그리고 더 나아가서 파나소닉의 에스 파이브 시리즈와 어, 마운트를 하셨을 때 일 킬로그램 미만의 굉장히 가벼운 쾌적한 세팅도 가능하고요. 과감한 앵글도 시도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미러리스 전용 설계를 통해서 나온 dgdn 시리즈 렌즈인 만큼 광학 성능 역시 굉장히 높은 편이었고요. 최대 개방에서도 렌즈 flare나 그리고 고스트 현상까지도 잘 억제를 한 모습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. 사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아주 매력적인 out focus blur의 표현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에프 삼 점 오에서 조리개를 조임으로써 이 표현의 범위를 조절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좀 몽환적이거나 부드러운 어, 아웃 포커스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어, 꽤 재밌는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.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과 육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에서 다소 두드러졌던 이 bleeding 현상이 많이 완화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관심 있게 생각하신다면은 이십사 밀리미터 렌즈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정류소는 해솔마을 육, 칠 단지입니다.
아, 교보문고 들어가 보자. 와, 멋있다. 그지? 저런 느낌 되게 좋네. 따뜻해 보이고.
오케이.
이런 느낌도 되게 좋다. 그지?
음.
음.
우리가 한 번쯤은 가봤을 법한 장소를 선정해서요, 그 장소에서 리뷰를 해봤습니다. 무엇보다 이 표준 화각대에서 오는 안정감이 되게 좋았고요. 에프 삼 점 오라는 다소 어두운 수치를 가진 렌즈인 만큼 아웃 포커스보다는 주로 pan focus 위주로 촬영을 했고요. 어, 아웃 포커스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디테일감과 그 현장의 어떤 분위기, 정보력 등을 어, 사진에 그대로 담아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던 경험이었고요. 이번 리뷰에는 노이즈 억제력이 뛰어난 소니의 삼 세대 바디죠. 엠 쓰리를 어, 사용했는데요. 어, 삼 세대나 그리고 사 세대 바디를 운영하시는 분이시라면 야간에도 자유롭게 handheld 촬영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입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날씨도 정말 따뜻해지고요. 이제 활동하기 좋은, 어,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힘드셨던 겨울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요. 힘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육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dgdn Contemporary 렌즈 리뷰를 통해서 또 인사를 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